유승준 씨가 이제 한국
그게 뭐야? 너 날아가고 싶어? <laughs>
데뷔곡 프로듀싱을 했잖아요.
그 눈빛 그리고 액션, 춤이 엄청났잖아. 그래서 프로듀싱 하고 싶다라고 처음 말한 아티스트야.
당시 인기는 지금 지드래곤급으로.
비교가 안 됐지. 마이클 잭슨처럼 키우려고 당 제작사가 진짜로 마이클 잭슨 만나러 갔어.
마이클 잭슨이 뭐라고 했어요?
춤 잘 춘다고 뭐 굉장히 그레이트하다고.
네.
앞에다 대놓고 뭐라 그러냐? <laughs> 꺼져 그러냐? <laughs> 마음은 미국에 있었던 것 같아. 그냥 미국인인데 한국인이기도 한, 한국은 좀 비즈니스가 강한. 아, 그래서 좀 그런 말이 안 되는 선택을 하지 않았나. 왜냐면 약속을 했잖아. 사과라는 건 받아들이는 사람이 인정할 때까지 해야 되는 거야. 모르겠어. 가끔 연락을 하긴 하는데.
그래요, 지금?
이 영상 때문에 뭐 승준이가 나를 안 본다면 어쩔 수 없지. 개인적으로 승준을 미워하진 않아. 근데 이제 연예인 유승준으로서는 분명히 잘못한 거야. 진정한 사과를 해야 된다는 게 나는 베이직으로 깔려야 된다고 생각해.